숨이 자꾸 멎는다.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. 나를 보며 웃는다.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해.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. 아무도 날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. 널 노리는 시선들 내 안에 일어나.
크리스 안 먹는다면서 배고팠나 봐.
어이구, 어이구, 형님. 갑자기 드시네요. 뭐 벌써 하나를 뚝딱 해치웠어.
너무하는 거 아니야?
갑자기 막.
치킨 내 스타일. 치킨 내 스타일.
다 먹었니?
생각보다 맛있다.
다 먹었니?
생각보다 맛있다.
생각보다 맛있다.
나도 원래 좀,
생각보다 맛있다.
나도 그 차도남 이미지를 좀 킵하고, 좀 유지하려고 그러는데, 치킨가 맛있어.
아, 근데.
그리고 중요한 거는 치킨이랑 차도남, 그래도, 상관없어.
상관없어, 상관없어.